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도밍고 김홍국 교수의 이슈 이슈 오늘 출발합니다. 늦가을 그리고 겨울로 가는 길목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아름다운 단풍 색깔을 보면서 이렇게 빠르게 시절이 변하고 있구나. 그런데 그 단풍 중간에 장미꽃이 한 송이 보였습니다. 참 시절이 이렇게 엇갈리고 또 아름답고 감상적이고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 전 세계가 변하고 있습니다. 홍콩 사태 최근에 보셨죠? 어, 홍콩에서 최근에 선거혁명도 일어났지만 또 민주화 시위에 대해서 경찰의 거센 탄압도 이루어지면서 중국과 홍콩의 미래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갖게 되는 때입니다. 제사 차 산업혁명의 파고도 높습니다. 한반도 주변에는 온통 strongman들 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한미동맹, 동맹국이라면서 갑자기 주둔 비용 다섯 배, 여섯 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무수한 압박, 무역압력뿐만 아니라 많은 부분에서 우리 동맹국이라는 한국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어떻습니까? 아베 총리 거짓말과 외교를 하면서도 또 거짓말을 합니다. 자신들은 사과한 일이 없답니다. 그쪽에 외무차관이 우리에게 분명히 메시지를 보냈는데 말입니다. 일본은 천구백사십일 년 하와이의 진주만을 폭격할 때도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선전포고를 하지 않고 기습 폭격을 했던 나라입니다. 항상 자신들을 위해서는 거짓말, 또 침략, 또 다른 나라에 대한 무수한 이 탐욕의, 야욕의 그런 발길을 멈추지 않았던 나라입니다. 이제는 외교를 일국의 총리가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대한민국의 외교를 농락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중국 시진핑, 러시아 푸틴, 그리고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까지 모두가 자신들의 국익을 위해서 어떤 때는 거짓말, 또 협박, 과거 같으면 우리가 강도짓이다 할 정도의 그런 상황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질 수 없죠. 당연히 지혜롭고 현명한 외교력으로 대처해야 됩니다. 어려움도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전공법으로 민주주의와 인권의 최선진국으로서 미국, 일본, 중국 이런 나라가 어떻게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따라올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자부심으로 우리 시민들의 가치와 삶을 지키는 쪽으로 최선을 다해야 된다.
그러나 쉽지는 않습니다. 내우외환, 바깥에는 그런 거대한 strongman과 국익만을 탐하는 거대 국가들의 움직임이 있고요. 우리 국내에서는 여야 간의 갈등으로 인해서 우리 정치 또 우리 사회가 한 발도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십 대 국회 불과 이제 사 개월이 남았습니다. 사월 총선이면 이십 대 국회는 종료되고요. 이번에 예산안 국면까지 끝나면 사실상 이십 대 국회는 종료가 됩니다. 법안 통과율 이십 퍼센트대, 사상 최악입니다. 다른 국회의 삼분의 일, 이분의 일도 되지 않는 수치로 지금의 국회의원들이 헌법기관이라면서 무수한 특혜를 누리고 국민 위에 군림하고 있습니다. 사월 총선 때 완전히 바꿔야 되겠죠. 우리 상황 어떻습니까? 우리 내부에서. 그렇지만 열심히 뛰는 목소리들 많습니다. 우리 비티에스 방탄소년단 최근에 어떻습니까? 미국의 에이엠에이에서 사상 최초로 미국 이외의 가수들이 여러 개 부문에서 수상을 했습니다. 우리의 젊은 청년들 전 세계 곳곳에서 수십만 인파를 불러일으키면서 전 세계 음악 팬들 또 문화 교류를 하면서 세계 문화사에 하나씩 하나씩 업적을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세계 문화사의 새 역사들이 쓰여지고 있는 것이죠. 많은 청년들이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영화계 우리 기생충의 송강호 배우를 비롯해서 무수한 그런 작품들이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엄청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음악인들, 미술인들, 또 예술가들, 스포츠 스타들 모두가 열심히 국위를 선양하고 있습니다. 곳곳에서 열심히 과학 개발도 해내고 있고 또 아름다운 예술작품도 만들어내고 또 새로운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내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 정치는 거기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그 주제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쟁을 멈추라. 비티에스, 아세안, 글로벌을 보고 나아갈 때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국내에서 이렇게 싸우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전 세계와 경쟁하면서 대한민국의 가치를 높이고 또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세계를 주도하는 선진 시민으로서 함께 호혜평등의 원칙 아래 전 세계와 함께 나가는 그런 길들을 꿈꿔야 할 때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사회적 양극화가 심화가 되어 있, 심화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신자유주의, 소위 말하는 미국의 레이건 정부, 영국의 대처 정부, 이런 국가들이 주도하면서 신자유주의하에 우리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맞았고 우리 경제 체질이 굉장히 취약해졌습니다. 사회적 양극화 전 세계도 심하고요. 대한민국도 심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속에서 우리의 경제적, 사회적 가치를 새롭게 만들어갈 때입니다.
매일매일 신기록을 쓰는 그런 가운데 우리 나라에서도 문재인 정부 출범 이래 가장 큰 국제행사가 열렸습니다. 바로 한국과 아세안 정상회의가 만나는 그런 국제행사가 부산에서 열렸습니다. 한-아세안 공동 비전을 밝힌 부산선언이 십일월 이십육일 발표가 됐습니다. 이것은 그동안 신북방 정책과 함께 우리가 추구해왔던 신남방 정책의 대표적인 결정체입니다. 지금 북방은 북미 관계로 인해서 또 북한의 핵 문제로 인해서 막혀 있습니다. 신남방 정책, 아세안에는 정말 대단한 나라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만 인도네시아라든가 또는 말레이시아, 자원과 인구에서 엄청나게 큰 나라들입니다. 또 세계 비동맹을 이끈 외교의 선진국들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어떤 나라들이 있습니까? 베트남도 있죠. 필리핀도 있죠. 태국도 있죠. 많은 나라들이 아세아에서, 아시아에서 그중에서도 아세안이란 동남아 국가연합이라는 틀 안에서 새로운 외교적 가치와 또 새로운 경제적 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아세안과 함께 신남방 정책의 틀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열 개 나라의 정상들이 모여서 여러 가지 공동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의장 성명도 채택을 했습니다. 향후 삼십 년 동안 동반자 관계를 만들어가면서 발전시키자는 것들을 한국과 대한민국과 아세안 국가들이 함께 합의를 했습니다. 모든 형태의 보호무역주의에 반대한다. 다시 말해서 최근 보여주는 트럼프 행정부의 미국, 아베 정부의 일본 등이 보여주고 있는 거센 국수주의적인 그리고 고립주의적인 행태에 대해서 비판을 했고요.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중 갈등 속에서 세계 경제의 파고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를 개선하고 세계 속에서 함께 공생공영, 호혜의 가치를 높이자는 것이 바로 대한민국과 아세안의 합의입니다. 거대한 경제 블록을 만들어야 되고요. 교역을 다변화하면서 신성장 동력을 확보해 나가려는 그런 노력들을 정상들은 합의를 했습니다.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인공지능뿐만 아니라 엄청난 변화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그런 인공지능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물 인터넷과 새로운 기술들이 실제 현실에서 우리의 삶을 바꾸고 있습니다. 함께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한반도의 평화 그리고 아세안의 평화 연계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요. 대한민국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한반도 프로세스에 대해서도 같이 어, 공동으로 협력해 나가고 국제적인 가치를 공고히 하자. 우리 대한민국의 외교정책에 대해서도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일에는 바로 한국과 메콩강에 주요 있는, 주역에 있는 어, 메콩 정상회담이 또 열렸습니다. 여기에서 한강 메콩강 선언이 발표가 됐습니다. 일곱 개 분야에서 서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양국 간에 한국과 메콩강 지역의 여러 국가들 간의 기업인 협의회가 발족하기로 했고요. 농촌의 지뢰를 제거하는 사업들, 과거에 여러분 기억하시지만 킬링필드, 캄보디아라든가 라오스 그 지역에 아직도 지뢰가 묻혀 있습니다. 그 지역의 지뢰를 공동으로 어, 제거해주는 그런 작업을 하기로 했고요. 또 환경 분야와 수자원 분야에서도 협력을 하기로 했습니다. 메콩강 정상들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공적 개발 기금 등을 같이 조성해서 지원해 나와, 지원해준 한국 정부의 그런 노력에 대해서 높이 평가하고 감사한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메콩강 동남아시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에 대한 개발 지원이라든가 또는 인적 자원 개발에 대한 협력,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깊이 감사의 마음을 대한민국에 전해왔습니다. 우리가 이런 협력들을 강화해야 될 때입니다. 국내 정쟁에 쌓여 있을 때가 아닙니다. 유라시아 대륙과의 여러 가지 협력들, 아메리카 대륙, 남미 대륙, 아프리카 대륙과도 우리가 이런 경제 협력과 외교 무역을 다변화시키면서 우리 한반도의 국제적인 위상을 높여나갈 때입니다. 우리가 최근에 본 홍콩의 사태를 본다면 민주주의와 정의의 가치가 훼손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홍콩이 어떤 나라인지 아시죠? 저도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홍콩을 십여 차례 취재를 갔습니다. 홍콩은 금융과 무역의 선진국이었습니다. 최첨단 시설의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서방의 최첨단 시스템이 들어와서 발전된 아시아의 용이라고 불릴 정도로 최고의 나라이자 지역이 바로 홍콩이었습니다. 물론 영국령이었기 때문에 정식 나라는 아니었지만 어떤 나라보다도 더 큰 대접을 받았던 것이 홍콩입니다. 전 세계 관광, 관광객들이 물밀듯이 밀려들었고요. 그곳에 쇼핑 가려고 하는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홍콩 어떻게 됐습니까? 지하철이 멈춰서고 시위대를 향해서 홍콩 경찰 최루탄뿐만 아니라 실탄을 발사했습니다. 그리고 중국군이 주둔하면서 언제든 개입할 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홍콩에서 이민 가겠다는 홍콩 사람들 넘쳐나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홍콩에 살던 제 지인들, 친구들 모두 이미 홍콩에서 철수했습니다. 홍콩은 과거 행복과 번영의 땅이 아니라 고립되고 공포스러운 중국 정부의 칼날이 미치는 곳이 되어버린 겁니다. 물론 지난 이십사일 선거에서, 구의원 선거에서 선거혁명이 이루어졌습니다. 친중파 몰락했습니다. 민주주의파가 압도적으로 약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권은 중국에 속해 있기 때문에 중국 정부가 마음을 먹는, 먹는다면 언제든 홍콩은 초토화될 수도 있습니다. 전 세계는 우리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군사독재가 팽배했던 시절 우리는 기억합니다. 홍콩도 자유와 민주주의, 그 소중한 가치가 사라진 지금 언제든 사회주의 국가의 가장 최빈한, 가장 상황이 좋지 않은 지역으로 몰락할 수 있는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과거 우리 군사독재 시제, 시절에 어떻습니까? 말 한마디, 비판적인 말 한마디 하면 바로 남산에 잡혀가서 고문당하고 목숨을 잃는 일이 숱하게 있었습니다. 바로 박정희, 전두환 군사독재 시절에 벌어진 일입니다. 최근에 이명박 박근혜 정부의 국정농단 시대 어떻습니까? 국민을 블랙리스트로 갈라놓고 국민들을 차별하고, 지금 홍콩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 바로 민주주의와 정의, 자유를 잃어버렸을 때 생길 수 있는 일들이 홍콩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홍콩에 대해서, 그 민주주의에 대해서 우리는 지원의 손길을 보내줘야 되고 연대의 목소리를 보내줘야 됩니다. 그래서 홍콩 시민들이, 그리고 이공대에서 지금 삼십여 명 남아있는 그 시위대와 이들을 지지하는 시민들이 좌절하지 않도록 국제사회가 연대해줘야 합니다. 쉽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홍콩 사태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지금 가지고 있는 민주주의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 군사독재 시대로 돌아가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국정농단 시대, 색깔론과 지역주의가 국민들을 가로막고 국민의 인권이 무참하게 파괴되던 그 시절로 대한민국이 돌아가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물론. 우리는 우리가 만들어낸 민주주의와 정의, 그리고 평화의 가치를 더욱더 발전시켜서 대한민국이 일신 우일신, 날마다 더욱더 새롭게 발전하는 나라가 되도록 힘을 모아야 됩니다. 잘못된 정치 바꿔야 되고요. 그래서 정치가 제 역할을 하도록 국민들이 목소리를 내주셔야 됩니다. 지금 국회는 입법 마비 상태, 마지막 이십 대 국회 막바지 와 있습니다. 이제 패스트트랙 선거제 개혁안이, 개정안이 패스트트랙 절차에 따라서 부의가 됐습니다. 조만간 국회 본회의에 상정이 될 겁니다. 공수처법과 또 검경 수사권 조정안도 마찬가지로 올라가게 될 겁니다. 빨리 처리돼야 됩니다. 마지막 반대하는 야당 설득해야 되고요. 설득하지, 설득이 되지 않는다면 그 야당은 포기해야 되겠죠. 개혁과 민주주의를 바라지 않고 발목을 잡겠다는 그런 정치 세력을 끝까지 포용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들을 설득하고 기회를 주되, 그러나 이제는 이십 년 동안 우리 사회에서 논의되어 온 그 개혁안들을 통과시켜야 됩니다. 무려 이십 년입니다. 자유한국당의 전신인 한나라당, 새누리당 시절 정유하 국회의장, 김형오 국회의장, 이런 분들이 추진했던 바로 그 법안들입니다. 그때 무수하게 논의됐고 벌써 그 논의가 이십 년 됐는데 이십 년 된 법안마저 통과를 못 시킨다면 앞으로 대한민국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번 패스트트랙 절차 반드시 통과시켜야 되고요. 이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정치 개혁, 사법개혁, 그리고 경제와 민생개혁 앞으로 이뤄나가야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초당적 협력을 통해서 국정이 나갈 수 있도록 야당도 마음을 바꿔야 합니다. 길거리에 나가 있는 장외 집회한다는 정치인들, 단식 투쟁한다는 정치인들 국회로 돌아와야 됩니다. 법이 정해져 있는데 왜 밖에 나가서 떼를 씁니까? 과거처럼 군사정권이 탄압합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목소리 다 반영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정식 법 절차에 따라서 비판하고 얘기하고 표결해서 통과시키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절차 가야 됩니다. 그동안 있었던 부정부패, 국정농단, 적폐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 소위 말하는 민주진영도 반성할 점이 많습니다. 절차라든가 실력을 기르는데 소홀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국민통합과 또 여러 가지 고난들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성공적이지 못했습니다. 참담하게 가슴에 손을 얹고 앞으로 성공적인 국정개혁을 위해서 각오를 다져야 됩니다. 야권, 지금까지 무조건적인 발목 잡기, 반대를 위한 반대, 많은 일들을 벌여왔습니다. 이제 바꿔야 합니다. 그래야만 대한민국의 정치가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정쟁이 아니라 글로벌 사회의 주도적 역할을 하는 대한민국으로 가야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일취월장하는 대한민국이 돼야 되겠다. 일취월장, 날이, 날이 가고 달이 갈수록 더욱더 발전하고 더욱더 새로운 모습을 보이는 것이 일취월장입니다. 다른 사자성어로는 우리는 괄목상대라고 합니다. 괄목상대. 선비가 일주일 동안 보지 않는다면 또는 삼 일 동안 보지 않는다면 상대가 달라졌음을 알아채야 된다. 아주 뛰어난 선비가 며칠 만에 만났더니 정말 놀라운 학식과 또 지식의 발전이 있었다. 괄목상대라는 표현을 일성인들이 썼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정치가 괄목상대하고 일취월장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를 위해서는 정치권은 목숨을 걸고 나라를 위해서 싸움을 해야 됩니다. 견위수명이라 위기를 본다면 목숨을 다 바쳐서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을 정치인의 할 일이라고 했습니다. 성웅 이순신 장군 어땠습니까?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 외적의 침입으로부터 나라를 구했습니다. 안중근 의사 어땠습니까? 권총 하나로 일곱 발의 총성을 터뜨리며 자신을 던졌습니다. 그 어머니 조마리아 여사는 아들에게 너의 목숨을 던지라라고 했습니다. 일본에게 구차하게 용서를 빌지 말고 목숨을 던지라고 했던 그 어머니의 말, 바로 조국 대한민국의 소중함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사자성어는 저는 교주고슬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비파나 거문고 이 기둥에 아교풀로 고착시켜버리면 소리가 여러 소리 나지 않고 딱 한 가지 소리밖에 나지 않습니다. 이런 것을 교주고슬이라는 한자성어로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변통성 없이 꼭 붙은 그 상태로 과거에 고지식하게 융통성 없이 매달려 있는 상황을 얘기합니다.
지금 야권 그렇고요. 여권도 정치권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뀌어야 됩니다. 혁신하고 실사구시 앞을 내다보고 달려가야 됩니다. 리처드 버크라고 하는 작가가 있습니다. 비행사 출신인데요. 미국의 작가이기도 합니다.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너의 한계에 도전해 싸워라. 그러면 분명히 그것들은 내 능력 안에 들어올 것이다. 그 한계를 절대 인정하지 않고 도전해서 싸운다면 길이 열릴 것이라는 겁니다. 잘 아시는 여성 방송인 오프라 윈프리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당신은 움츠러드는 게 아니라 활짝 피어나도록 만들어진 존재다. 더 멋진 사람이 되고 더 특별한 사람이 되어라. 매 순간을 자신을 가득 채우는 데 활용해라. 멋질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지금 구태에 찌들고 특권에 찌들고 기득권에 취해 있는 정치인들 바뀔 수 있습니다. 오프, 오프라 윈프리의 이런 목소리처럼 한번 우리 정치권 환골탈태하기를 기대합니다. 칼릴 지브란이라는 작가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수많은 베스트셀러가 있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라 친구여. 꾸물거리는 것은 겁쟁이나 하는 짓이다. 언제까지고 과거를 바라보고 있는 것은 바보 같은 일이다. 앞으로 나아가라. 미래가 우리를 향해 손짓하고 있지 않은가. 칼릴 지브란의 이야기입니다. 왜 우리가 과거에 얽매일 필요가 있습니까? 과거에 대해서는 반성하고 성찰하면 됩니다. 그것을 못하는 일본이 바로 국제사회의 이단아가 되가 있고 국제, 되고 있고 이단아이고 국제사회의 반역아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무도한 그 행태가 지탄을 받고 있죠. 저는 칼릴 지브란의 얘기처럼 앞으로 나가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봅니다. 벤저민 디즈레일리라는 작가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위대한 생각들로 우리의 마음을 키워야 한다. 인간은 생각한 만큼만 성장할 수 있기 때문이다. 우리를 비티에스의 꿈처럼, 아세안과 메콩강에서 만났던 그런 열정처럼, 유엔 사무총장을 지낸 반기문 총장처럼, 한국 최초로 노벨 평화상을 받은 김대중 대통령처럼, 아니면 인종화합을 이끌어낸 넬슨 만델라 대통령처럼, 대통령처럼 뉴딜 정책으로 미국을 대공황의 위기에서 구해냈던 프랭클린 루스벨트처럼, 노예해방을 이룬 링컨 대통령처럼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왜 이렇게 이념과 지역, 색깔에 갇혀서 과거를 잊어버리지 못하는 것일까요? 여권, 민주주의의 주도 세력이라는 생각을 버리고 겸허하게 국민의 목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야권, 과거에 그렇게 나쁜 짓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군사독재, 국정농단, 부정부패. 이제는 국정 발목 야권, 과거 버리고 미래로 나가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상당히 오래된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로 라빈드라나트 타고르가 썼던 시 동방의 등불입니다. 타고르가 천팔백육십일 년생입니다. 인도의 시성이라고 불리죠. 이분이 우리 대한민국을 동방의 등불이라고 부르면서 찬사를 보냈습니다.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동방의 등불, 라빈드라나트 타고르. 일찍이 아시아의 황금 시기에 빛나던 등불의 하나였던 코리아. 그 등불 다시 한번 켜지는 날에 나는 동방의 밝은 빛이 되리라. 마음에는 두려움이 없고 머리는 높이 치들린 것. 지식은 자유스럽고 좁다란 담벽으로 세계가 조각조각 갈라지지 않는 것. 진실의 깊은 속에서 말씀이 솟아나는 것. 끊임없는 노력이 완성을 향하여 팔을 벌리는 것. 지성의 맑은 흐름이 굳어진 습관의 모래벌판에 길 잃지 않는 것. 무한히 퍼져나가는 생각과 행동으로 우리들의 마음이 인도되는 것. 그리고 그러한 자유의 천국으로 내 마음의 조국 코리아여 깨어나소서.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도의 시성 타고르가 이백 년 전 썼던 시입니다. 빛나는 등불로서 이 세상을 깨울 코리아. 그 시성 타고르가 우리 대한민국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함께 담아주었습니다. 구태와 기득권에 찌든 정치권 깨어주기 바랍니다. 시성 타고르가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코리아, 우리 대한민국 전 세계를 위해서 기여하고 또 함께 나갈 수 있는 정말 위대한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세계 민주주의를 이끌고 다른 나라 같으면 핏빛 쿠데타가 벌어질 텐데 우리는 시민들의 힘으로 잘못된 정부도 바꾸고 좋은 지도자도 만들어내고 국민들의 단합도 이끌어낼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이십일 세기의 주역, 북한과의 관계도 만들어내고 또 주변 열강과의 관계 만들어서 더욱더 큰 길을 가주기를 기대하고요. 우리 국민들께서 더욱더 그런 흐름에 힘을 보태주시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시사도밍고 김홍국 교수의 이슈 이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